9월 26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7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7장 1절로 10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 땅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쌀 때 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하나님의 통치와 세상 나라의 통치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는 안정과 평안과 형통한 삶을 누리지만 세상 통치는 구속과 압제와 억압을 통해 종노릇 하는 시키는 대로 종노릇 하며 살아갑니다. 한마디로 제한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삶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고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마다 담임 목사님이 사사기를 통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으시죠. 이스라엘 그 사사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범죄와 우상숭배를 할 때는 이방 나라를 택하여 막대기를 사용하신다는 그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이방 나라를 통해 억압과 압제 속에서 고통과 신음하며 살아갑니다. 그럴 때 그들은 다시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그들의 범죄함을, 우상숭배함을 다 용서하시죠. 그래서 사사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고 구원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 사사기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 순종과 불순종의 이야기가 사사기 전체 내용입니다. 한 구원자를 세워서 구원해 주시는 말씀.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심판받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과 신하와 백성들은 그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자신의 뜻과 생각들을 앞세워 불순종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호하시죠. 너희가 눈에 보이는 애굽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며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말씀을 거절합니다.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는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10절에 갈대아인이 바벨론의 온 군대를 쳐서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 부상자를 통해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마른 뼈들을 통해서라도 약속된 심판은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마른 뼈는 아무 능력도 아무 힘도 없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막대기와 인생의 채찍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연단시키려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시대 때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위가 되어서 바벨론의 속국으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유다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세운 왕이 아니라 바벨론 왕이 세웠으니 얼마나 바벨론을 싫어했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주님의 말씀에 반드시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계속해서 시드기야는 친애굽 정책을 펼쳐나갑니다. 신하와 백성들은 시드기야와 동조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3절에 보니까 제사장 스바냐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요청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기도하는 사람 같이 보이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친애굽 정책을 펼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애굽의 군대를 요청합니다. 애굽에게 군대를 요청합니다. 5절에 보시면 그 요청을 받아들여 바로의 군대가 출정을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벨론의 군사들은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시드기야와 신하와 백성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6절부터 10절을 통해 애굽의 군대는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바벨론이 다시 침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예루살렘을 빼앗아 불사를 것이다. 너희는 알라. 갈대아인은 절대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바벨론에 다시 돌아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불사름 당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첫째, 순종이 정답입니다. 순종이 정답입니다. 100% 순수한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보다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이 사람을 찾아가면 될까? 저 사람을 찾아가면 될까? 문제 해결 방법을 몰라서 여기저기 헤매고 다닙니다. 문제 해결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인 순종에 있습니다. 여기저기 찾아가봐야 다리만 아프고 시간만 낭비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뒤로하고 세상의 소리와 사람의 소리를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의 메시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즉각 순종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손해를 보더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애굽을 의지하며 바벨론의 포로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예레미야가 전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순종하는 사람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지혜롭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탁월한 선택이라는 칭찬을 듣습니다. 현재를 보지 말고 미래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정답이라는 것을 깨달을 날이 분명히 옵니다. 제가 결혼 전에는 친척으로부터 예수님 믿는다고 우스워했습니다. 믿지 않던 장모님, 이모님, 고모님, 형님, 형수님, 지금 모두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못 살아 노래를 부릅니다. 정답은 순종입니다. 현재가 불안해도 주님께 꼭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회개가 정답입니다. 회개가 정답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신하들과 백성의 눈치를 보며 여기 재고 저기 재고 불안해합니다. 애굽을 의지해야 하나 바벨론을 의지해야 하나, 여기 붙어야 하나 저기 붙어야 하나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불안합니다. 강대국 바벨론의 속국에 있으면서도 애굽을 계속적으로 의지합니다. 군사를 요청합니다. 이로 인해 애굽의 군대가 파병을 결정하고 애굽 군대가 출정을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벨론 군은 본국으로 잠시 귀환을 합니다. 한편 시드기야 왕은 여후갈과 제사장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 기도를 요청합니다. 전쟁에 승리해서 바벨론으로부터 독립되도록 기도를 요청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다. 이 충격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까? 불사름을 당할 것이다. 이 놀라운 말씀, 어떻게 이런 말씀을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매국노 취급을 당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시드기야 왕은 갇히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찢지 않습니다. 기도 요청을 하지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단호하고 확고합니다. 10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령 갈대안에 온 군대를 쳐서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부상자를 통해 이 성을 불사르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의 코로나19로 인하여 팬데믹으로 인하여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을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또 치료 백신을 위해 개발될 수 있도록 치료제를 빨리 개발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이 나라 이민족과 정치, 경제, 사회를 바라보면서 그 문화를 바라보면서 잘못된 문화를 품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정말 바른 정치를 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이 코로나19 시대에 비대면으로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비대면으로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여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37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시드기야 왕과 신하와 백성들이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고 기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품고 지도자를 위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전염병을 위해서 코로나19로 인하여 고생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순종이 정답인 것을 또 깨닫습니다. 회개만이 정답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계속적으로 회개와 기도가 또 순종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의 삶 속에서 꼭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